삼백오십이 번 송이.
그 에스엔이 마이너스 I N 제곱 플러스 I N 제곱.
어. 어. 어떻게 알아?
저게
어.
앞에 거는 마이너스 I.
그렇죠. 알맹이를, 저 있는 알맹이 있지, 알맹이? 저거를 실수화 시켜보면 저 안쪽 식이 그렇게 복잡한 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. 되겠지? 거기다가 이거 지금은 그냥 이걸 실수화 해보면 되고, 지금은. 지금은. 근데 나중에 내신 칠 때는 일 아이 일 아이지? 맞아? 그러면 그냥 저거 통째로 i야. 알겠지? 다시 다시 통째로 i야. 그런데 가운데 부호를 가져가. 알겠지? 그래서 앞에 거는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i의 n제곱이 되는 거야. 일 아이 일 아이지? 그럼 i야 일단. i인데 여기 위에 가운데 부호를 가져가게 돼 있어. 되겠어? 그래서 뒤에 거는 i의 n제곱이야. 이해되겠지? 아, 요거는 이해하는 건 아니야. 근데 암기 암기. 그리고 만약에 이걸 암기하지 않더라도 우린 저걸 뭐 해보면 돼? 알맹이만 가져와서 실수화 해보면 알게 돼. 그냥 저게 i라는 거를. 이해되겠지? 그래서 이거다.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할까, 송이야?
N에 몇 개만.
그렇지. n에 일 넣고 n에 이 넣고 n에 삼 넣고 이런 식으로 넣어보면 답이 나와요. 최대 얼마까지 넣으면 돼? 사까지 넣으면 돼. 왜? i라는 놈은 무조건 네 개씩 반복되기 때문에. 이해되겠어? 더 해?